보통 큰어금니 임플란트에서 PFM, 지르코니아, 골드를 많이 씁니다. PFM의 경우 추가 비용이 없는 반면 지르코니아나 골드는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 그럼 각각의 장단점을 볼까요? PFM의 경우 일반적으로 임플란트에서 가장 많이 쓰는 보철입니다. 추가 비용은 없고요. 심미적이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깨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큰 어금니에 들어갈 경우 씹는 면을 메탈로 합니다. 깨질 우려는 없지만 비심미적이겠죠. 특히 하악에서요. 지르코니아의 경우 심미적이면서 강도도 강합니다. 추가 비용은 있고요. 주로 여성분들이나 심미적 욕구가 강한 환자분들에서 사용합니다. 골드의 경우 비심미적이지만 현재 나와 있는 모든 치과 재료 중 가장 물성이 좋습니다. 추가 비용이 있습니다.